여러분 안녕하세요. 두근피트니스의 두근이 형입니다. 오늘은 월차를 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디를 가냐면 그거는 지금부터 보시죠. 오늘도 일단 커피. 스타벅스는 컵이랑 이 컵홀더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컵 같은 경우에도 참 디자인이 예쁘고 요것도 참 디자인이 예쁜 것 같아요. 그쵸? 하니까 시간이 너무 빨리 가. 빨리 가야 돼요. 제가 다음으로 갈 곳은 바로 미용실에 왔습니다. 어때요? 머리 잘 된 것 같나요? 오, 완전 만족. 오늘 머리를 한 이유는 보시면 압니다. 오늘 매우 힘들 예정이라서 일단은 좀 간식을 좀 사러 왔습니다. 와, 짜파게티 제일 먹고 싶어. 몇 칼로리인지는 봐야지. 뭐야? 이거 괜찮다. 아니, 시합 준비 중이라 사실 이런 것도 좀 먹기가 그렇긴 한데 오늘 체력 소모가 좀 심하기 때문에 가서 뭐 주워 먹을 거 차라리 이거 먹으려고 합니다. 뭐 밥 먹을 시간도 애매하기도 하고. 사람 너무 많아. 오늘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사실 촬영을 하러 왔어요. 무슨 촬영이냐면 리얼 피트니스라는 플랫폼이 있는데 거기에서 제가 이제 브이오디 촬영, 홈트레이닝 영상을 찍는 촬영이에요. 안녕하세요. 오늘 좀 일찍 왔어요.
네. 여기 오면 항상 이렇게 과자들이 있는데 먹지 않습니다. 이제 옷을 갈아입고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지 체크. 맛있는 게 많네. 머리는 나오는지 확인하고 촬영하고 오겠습니다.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두 번째 촬영도 하고 오겠습니다. 리허설 했는데 너무 힘드네. 촬영하면서 안 먹을 수가 없어. 음, 너무 맛있어. 이거 먹고 크로스핏 가면 되잖아, 그치? 음, 맛있다.
그래서 우리가 홈트레이닝 할 때 이 밴드를 좀 이용하면 엄지손가락 내가 팔로 당기는 게 아니라 그대로 가슴을 빼고 얘를 당겨서 가슴을 더 내준다는 느낌으로 팔꿈치로 옆구리를 스치듯이 그대로 하나,
옷 갈아입고 마지막 촬영.
그렇기 때문에 그대로 엎드려요. 그대로 세트주고 넣어줍니다. 하나, 둘, 아홉, 하나, 둘, 열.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 브이오디 촬영이어서 다행이지. 라이브 촬영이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갑자기 마이크가 떨어져가지고. 와, 근데 이제 또 감독님이 살려주셔서 아, 너무 감사하네. 하, 이제 쉬었다가 밥 먹고 크로스핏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이제 퇴근을 하겠습니다. 너무 좋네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렌치파이 너 내가 참았다.
이야, 높다 높아. 헬이다 헬. 지금 여섯 시쯤 됐는데 지하철 완전 헬이네. 무시 어마무시. 너무 많아. 여섯 시 반인데 벌써 어두워졌네. 야, 오늘 진짜 기 한참 빨렸습니다. 집에서 좀 쉬다가 이제 크로스핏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먹은 만큼 움직여야죠. 저녁에 크로스핏은 진짜 월차 내고만 가니까 보통 되게 오랜만이에요. 그래서 가서, 가서 영상을 찍을 수 있으면 찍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저녁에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좀 찍기가 어려워요. 아, 여기 되게 이쁜 유치원 동그라미 지나서 좌회전하면 크로스핏이 있습니다. 갔다 올게요. 짠!